임업용 산지에 준보전 산지가 약 칠천 평 이상 접하고 있는 임야입니다. 총면적 사만 사천삼백삼십일 제곱미터 약 만 삼천사백십 평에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 임야로 약 십 년 전 매입가보다 싸게 내놓습니다. 임업인, 자연인 등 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은 전남 보성군 율어면 고죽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는 팔백구십오 번 지방도로가 되어 있고요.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산지 정보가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의 땅의 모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그리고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쪽을 경계로 해서 여기 위쪽은 보전관리지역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은 농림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은 농림지역보다 준보전 산지가 더 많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농림지역은 전체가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전관리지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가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정보가 되어 있고요. 적정 재배 품목은 다래, 산마늘 등이 있고요. 도토리, 복분자 등 여러가지 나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고는 삼백에서 사백 미터 정도가 되고요. 방위는 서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소나무 수확 벌채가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만 삼천사백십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국어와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도 마찬가지로 지적도상 국어로 되어 있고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아래쪽까지는 이렇게 현황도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국어와 맞닿은 부분, 지금 이쪽까지는 현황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까지는 여기 아래쪽 이렇게 현황도로와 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국어와 이렇게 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매물은 이 국어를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주변 간섭 없이 진출입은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의 진입은 현재 불가하고요. 그래서 오늘 매물은 이 현황도로와 국어와 맞닿은 이 부분부터 지금 보시는 이쪽까지, 지금 보시는 이쪽까지 포크레인 작업이 가능하다면 충분히 차량의 진입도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 부분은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가 않습니다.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가 않기 때문에 포크레인 작업을 하신다면 충분히 차량의 진입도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직선거리 약 백삼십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크레인 작업이 가능할 수 있으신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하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지방도로에서 올라오시다 보면 지금 이쪽 길을 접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이렇게 작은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의 위치가 좌측의 이 위치가 되겠는데요. 이 좌측에서 이쪽으로 가는 길은 우측에서 지금 이쪽 길이 되겠습니다. 이쪽 길이 좌측에서 이쪽으로 가는 길이 되어 있고요. 하지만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 좌측에서 보시면 이 저수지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에서 보시면 지금 이쪽으로 진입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이쪽 직진을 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이 저수지 길을 따라서 우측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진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좌측에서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쪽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 저수지 길을 따라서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시다가 여기 보시면 주택이 있습니다. 이 주택을 지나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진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산, 이 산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임장을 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을 다 보았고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남 보성군 율원면 고죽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총면적 사만 사천삼백삼십일 제곱미터 약 만 삼천사백십 평 정도가 되어 있고, 그 중에서 준보전 산지는 약 이만 삼천오백오십팔 제곱미터 약 칠천백이십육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적도상 명지이나 국유지인 국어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가능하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삼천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이천칠백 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지적도상 명지이나 국유지인 국어가 접해 주변 간섭 없이 진출입은 할 수 있으나 차량의 진입은 현재로선 불가합니다. 하지만 국유지인 국어가 접하고 있어 포크레인 작업이 가능하다면 진입로 확보와 더불어 가치를 상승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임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매물 영상 제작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